다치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해서. 최대한, 예, 다치지 않도록. 예, 됐습니다. 탑랜딩 성공! 야, very good! 이거 잘했습니다. 탑랜딩 성공했습니다. Very good! 야! 탑랜딩 성공했습니다. 기뻐해 주십시오. 제 차는 여기 있습니다. 아, 이제 대박입니다. 대박! 아주 기분이 째집니다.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탑랜딩 성공했습니다. 제 차 여기 있습니다. 아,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